네, 알아두면 쓸모있는 토지보상정보 법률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행정소송 절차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행정소송이 또 절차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되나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가장 어려운 용어인 이제 형식적 당사자 소송이 있는데요. 이게 행정처분을 한 수용 재결이나 이의 재결을 한 토지 수용위원회가 아니라 사업 시행자, 돈을 주는 사람을 상대로 이제 보상금을 늘려달라는 소송이기 때문에 결국 민사소송과 절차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일단 저희가 법원에 소장을 제출을 하고 증거도 제출을 해야 되고, 이제 변론기일이 잡히면 변론에 출석하셔서 주장도 하시고 변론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증거는 법원에서 선정한 감정인을 통해서 다시 이제 보상 금액을 평가받는 건데요. 이게 감정이라고 하고요. 이때 감정은 기존에 이제 사업자가 대형 평가법인 위주로 이렇게 선정했던 방식과는 달리 법원에 이제 감정인 풀에 있는 개별 감정평가사를 감정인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네, 토지보상 행정소송이라고 해서 일반 소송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절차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감정평가 부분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소송 진행 시에 뭐 감정 이외에 증거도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주셨는데 어떤 증거를 준비해야 될까요?
일단은 저희가 생각할 때는 보상금 증액을 구할 때 감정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감정인한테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용 재결 같은 걸 하면서 많이 배우셨을 건데, 내가 이런 뭐 거를 더 올려받아야 된다. 그거 근거될 만한 이제 근거 자료를 감정인에게 제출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이게 일반적인 거고요. 이제 좀 특별한 소송들이 있는데, 이제 사실상 형질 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인정받으려면 이제 일반적으로 감정인한테 뭐 이것도 제출해야 되는 자료긴 하지만, 내가 지금 지목은 현재로서는 변경되지 않았지만 예전에 지목 변경을 위한 뭐 건축 허가나 뭐 개발행위 허가 같은 걸 받았다는 이제 인허가 관련 서류들, 또는 이제 사실상 지금 지목과 달리 뭐 대지나 뭐 창고용지로 쓰고 있다, 이런 거 입증할 만한 뭐 사진 같은 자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특별한 보상으로 영업보상이라는 게 있는데, 영업보상이 간혹가다 인정 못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내가 여기에서 영업을 했다라고 입증할 만한 자료, 그리고 그 당시 매출액, 예, 그리고 이익 같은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세무 자료들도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특수한 형태로 잔여지 보상 청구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잔여지 보상 청구는 요 사업 대상은 포함은 안 되는데 일부만 포함되는 경우에 나머지 이제 잔여지가 현저히 사용이 곤란해졌다든가 가치가 하락했다, 이런 거를 주장 입증할 만한 자료, 이것도 거의 감정을 통해서 하긴 하지만 감정인에게 그 어떤 설득할 수 있는 증거들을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네, 감정평가를 다시 받을 만한 증거를 감정인에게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점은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소송을 진행하면 토지 보상금 꼭 오르나요?
뭐 무조건 오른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일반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오르는 경향은 있습니다. 이게 우선 이게 상식적으로만 봐도 시점 수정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이게 그 평가는 기준으로 봐서 물가도 오를 거고 지가도 변동을 할 거고 그걸 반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간이 더 흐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토지 평가는 그 프로세스를 보면 좀 이해를 하시면 이제 좀 오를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찾기가 쉬운데요. 이게 표준지라는 걸 정하게 됩니다. 이게 그래서 표준지를 한 대상 사업지 인근이나 유사한 데에서 표준지를 몇 개를 정해서 이제 우리가 평가하고자 하는 토지와 이제 그거를 가장 비슷한 표준지를 정한 다음에 어떤 거는 더 좋고 어떤 건 더 나쁘다, 개별 요인들을 각각 평가하게 됩니다. 그 평가 항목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예를 들어 이제 도로 어떤 거는 도로에 접할수록 당연히 높게 평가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토지 모양 이런 게 더 좋다 나쁘다, 주위 환경, 뭐 학교가 있고 공원이 있으면 더 높게 평가될 거고, 그런 거를 고려하게 되는데, 이제 다시 감정 평가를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 한두 가지가 약간 상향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오르는 경향이 좀 있는 편입니다.
네, 소송을 진행한다고 해서 반드시 토지 보상 금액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또 여러 가지 점들을 고려해서 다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오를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소송을 통해서 토지 보상 금액이 오를 수도 있고 안 오를 수도 있지만 오른다면 가장 크게 오르는 경우 언제일까요?
아까 살짝 힌트는 드렸었는데 이 평가 원칙 중에 대장상의 지목을 원칙적으로 하지만 그것과 다르게 사실상 현황이 변경된 경우에는 이제 그 사실상 변경된 형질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직 장부상에는 논이나 답으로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미 대지로서 사용되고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대지로 평가하게 되면 그거는 굉장히 크게 오르게 되는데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게 감정평가 단계에서 반영이 되지만 간혹가다 이게 쟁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소송을 통해서 사실상 이게 형질 변경이 인정되어 있는 경우는 간혹 있는데 이런 경우가 크게 오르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이제 참고로 저희 하남 같은 경우 대부분 그린벨트 지역인데 그린벨트 지역에서 불법으로 형질 변경한 것은 그건 인정은 안 됩니다. 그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많이 오르는 부분이 이제 사실상 방금 원칙이랑 비슷한 건데요. 지목은 도로가 아니지만 이제 사실상 도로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는 그게 도로로 안 돼 있더라도 도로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로로 평가되면 보통 한 3분의 1, 그러니까 대지나 전답이었을 경우보다 한 3분의 1 정도로밖에 평가를 안 하게 되는데요. 간혹가다 이 사실상 도로가 아니라고 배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뭐 산술적으로 봐도 한 3배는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네.
근데 이제 도로이기 때문에 그렇게 면적은 넓지 않을 수는 있는데요.
네.
그런 게 있고 간혹가다 이런 다툼도 있습니다. 아까 말한 표준지를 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표준지는 지금 평가 대상 토지와 가장 유사한 토지를 일단 정해야 되는데 좀 잘못 정했다, 표준지를. 그래서 간혹가다 그걸 다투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다른 우리랑 더 유사한 더 좋은 표준지를 많이 선택해서 비교를 하게 되면 좀 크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네, 소송을 통해서 토지 보상액이 가장 커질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내가 가진 토지가 이런 경우가 아닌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 변호사님께서 사실상 도로에서 배제돼서 지목대로 평가되는 예가 있다라고 얘기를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게 지금 하남신문뿐만이 아니고 많은 지방자치단체들이 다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이제 도로를 이제 국토계획법에 의해서 이제 도로로 지정은 해놓는데 이게 예산이 없기 때문에 도로를 수용하고 실제 도로를 이렇게 설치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도로로 시설이 잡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나중에 보면은 포장은 돼 있고 도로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의로 도로로 제공한 부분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 그러니까 도시계획 시설로 잡혔는데 실제 수용 절차를 거쳐 도로를 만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로로 사용하는 경우는 이건 사실상 도로로 해서 3분의 1로 평가를 하면은 소유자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도로가 아니라 장부상의 지목으로 평가를 하게 되고요.
네. 네.
근데 다만 이것도 좀 예외적인 게 또 있는데요.
네.
원래부터 근데 도시계획 도로로 잡히기 전부터 도로로 사용하고 있던 부분, 그거는 그냥 도로로 인정이 됩니다. 네.
네, 사실상 도로에서 배제돼서 지목대로 평가되는 예 알아봤습니다. 또 예외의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목대로 이제 평가되는 예를 얘기를 해주시면서 이 경우에 3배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다고 얘기를 주셨잖아요. 네, 이 부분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잔여지 혹은 잔여 건축물 보상이 무엇인지도 좀 궁금해져요.
이게 거리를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건물이 반만 헐려 있는 <laughs> 경우 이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사업지가 이제 딱 경계에 있는 경우 자기 토지가 반으로 잘린다든가 건물이 일부분만 이렇게 잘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잔여지나 잔여 건축물을 원래 용도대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경우도 손해를 입는 거니까 그거를 아예 사용하지 못할 정도, 그러니까 토지의 형상 자체로 뭐 건물을 질 수도 없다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아예 그것까지 매수를 해라 라고 청구할 수 있고요.
네.
근데 사용은 할 정도는 되지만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된다라든가 뭐 모양이 못생겨졌고 간혹가다 맹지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가치 하락분에 대해서 이제 보상금을 청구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네, 잔여지, 잔여 건축물 보상에 대해서도 짚어봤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얘기 나누고 있는데 수용재결, 이의재결, 행정소송 정말 많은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이 과정들을 거치면서 가장 또 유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이제 저희가 법을 배우면서 민법을 처음 배우면 항상 하는 말이 권리 위에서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는 법원칙이 있습니다. 이게 일단은 자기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을 하셔야 되고요. 불만이 있으시면 이의를 제기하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항상 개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재결이나 이제 소송 절차를 진행을 항상 염두를 해두시고 증거를 수집하는 그런 항상 그걸 염두하시고 이제 습관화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이제 만일에 진짜 필요한 경우에는 변호사나 주변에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런 용어가 있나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 이게 변호사분들이 많이 쓰시는 <laughs> 그런 용어인가요?
예, 뭐 저희가 <laughs> 평소에 쓰는 건 아니고요.
네.
교과서를 배우다 보면 그런 걸 배우게 됩니다.
법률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다.
예. 아까 말씀하시는 제척기간 같은 것도 자기가 그 기간을 못 지키면 보호를 못 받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그런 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의하는 것도 그래서 이의 유보라는 것도 계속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예.
네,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권리 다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렇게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주셨고요. 또 하남도시공사에서 변호사님을 만나뵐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언제?
제가 한 달에 한 2번 정도 가고 있고요. 그거를 미리 예약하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예, 필요한 경우 그쪽에 메일을 주시면 저한테 이제 유선으로 뭐 연락을 주시면 직접 뭐 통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저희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변호사님 꼭 필요하시면은 꼭 연락하셔서 권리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다가오는데 오늘 이 부분을 또 꼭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앞서서 1부 때부터 이의, 이의, 이 용어가 계속 나왔어요. 이의란 용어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쉽게 생각했을 때는 뭐 뜻이 다르다. 뜻이 다르다, 뭐 동의의 반대말, 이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법률적으로 또 토지 보상과 관련해서 변호사님께서 이의라는 단어를 정의를 해주신다면요?
일단 크게 한 3가지 정도로 여기 토지보상법에는 이제 용어가 사용되는데요. 첫 번째 이제 협의 취득 요청한 그 보상금액에 대해서 이의를 하거나 이제 수용 재결에서 보상금이 나왔을 때 이의를 한다. 그때 이의라는 용어를 한번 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용 재결 보상에 대해서 이의를 하는 경우 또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하는 이의 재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재결까지 꼭 붙여야 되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네. 네.
그리고 수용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수용, 아까도 계속 강조를 드렸지만 수용 재결 보상금을 수령하실 때 이게 불만이 있으시면 반드시 이의 요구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예.
네, 저희의 권리를 위해서, 하남 시민들의 권리를 위해서 변호사님께서 오늘 정말 다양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끝으로 한 말씀 하신다면요?
예, 제가 하남도시공사에서 이 보상 관련 자문 의뢰를 받으면서 이제 들었던 얘기가 이게 사업 시행자를 위하는 게 아니고 하남 시민들을 위한 자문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고요.
네.
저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음 편하게 사업 시행자가 아니라 하남 시민 여러분들 입장에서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하남도시공사가 야심차게 하남 시민들을 위해서 준비한 토지보상정보 법률편 1편, 2편 나눠서 정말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하남 시민 모두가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알고 기본 재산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